추희자두입니다. 오늘 24년도 8월 29일입니다. 지금 추희자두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시기적으로요. 여기 사장님 보시다시피 여기에 제초제는 안 칩니다. 직접 농사 지시는 분이고요. 판매도 합니다. 잘 익어가네요. 지금 왕특은 5kg예요. 택배 포함 5만원이고요. 특은 5kg에 택배 포함 4만원이고요. 상은 5kg에 택배 포함 3만원입니다. 맛은 제가 보장합니다. 엄청나게 맛있습니다. 여기는 제초제는 또 안 치고요. 또 수형이 지금 다주질 해놨거든요. 좀 농사 짓는 방법이 좀 다릅니다. 요 중간에 여기 없는 데는 도담이고, 도담 수확이 끝났고요. 자두는 또 한 가지만 심으면 결실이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섞어 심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계절에 추희자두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최대한 밭에서 많이 익혀가지고 수확합니다. 그래서 아직 수확을 안 했습니다. 오늘부터 첫 출하합니다. 여기는 경북 경산입니다. 다주지를 하게 되면은 수확량은 좀 많고요. 농사 짓기는 좀 어려워요. 일조량이 좀 잘 받기 때문에 다주지는요, 과일이 당도가 아주 좋습니다. 필요하신 분 여기 사장님 연락처하고 제가요 남겨놓을 테니까 주문하시면 됩니다. 추희자두가 이 정도의 색깔이 났으면은 당도가 아주 높습니다. 엄청나게 맛있습니다. 엄청나게 탐스럽죠. 색도 잘 났네요. 색이 추희자두는 색이 살짝 덜 나도 엄청나게 맛있습니다. 근데 여기 사장님은 추희자두 색을 최대한 많이 내가지고요, 당도를 최대한 높여가지고 수확하시는 분입니다. 지금 구매해가지고 드셔보시면은 엄청나게 맛있습니다. 제가 맛은 보장을 합니다. 맛없으면 제가 반품해 드릴게요. 포장도 아주 신경 써가지고요, 한 개 한 개씩 그 상처가 안 나도록요, 안 치이도록 그렇게 해가지고 보내드립니다. 선물해도 좋습니다.